달려라 순창 뛰어라 전북특별자치도 행복담은 순창에서 열정과 감동으로 하나가 된 제61회 전북특별자치 도민체육대회 2만여 명 선수들의 힘찬 함성 도민들에게 감동과 희망 순창 국민들과 함께한 화합 3일간의 열정 가득했던 감동의 순간들이 지금 시작됩니다. 칭찬을 받는신 기빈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앙크릉! 고민 진실 해보는 편니다 자랑스러운 전북특별자치도민 여러분 그리고 선수 여러분 이번 <laughs> <No>. <laughs> here we go, here we go, it's about time that we set it off. Here we go, here we go, Real lights I could never stop. 선수들의 땀과 열정. 그리고 하나된 스포츠 정신을 바탕으로 전북특별자치도 14개 시군 선수단이 보여준 감동의 순간들. 행복담은 순창에서 펼쳐진 제61회 전북특별자치 도민체육대회를 성공개체로 이끌어주신 시군체육회 각 종목단체 그리고 순창군민 순창군 자원봉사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행복 담은 순창에서 함께하는 전북 특별자치도 제61회 전북특별자치 도민 체육대회